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우리 찬송가 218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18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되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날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함께 나눈 말씀은 요한이서 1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요한이서 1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요한이서 1장 1절에서 6절 말씀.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하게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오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예, 요한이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이서는 요한 1서와 마찬가지로 사도 요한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 향해서 편지를 쓴 내용인 것입니다. 당시의 시대를 좀 살펴보면 이제 요한의 나이가 당시 90세 정도 되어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AD 90년 그때쯤 되었을 텐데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제 사도들이 대부분 다 돌아가시고 요한 사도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복음을 직접적으로 사도들로부터 직접 들은 사람들보다 그의 제자들로부터 들은 사람들이 많이 늘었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전히 로마 교회 박해는 심각했지만 그로부터 교회는 성장했고 각 많은 지역의 각 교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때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단들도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영지주의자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거짓된 교사들이 이제 잘못된 복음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가졌던 가장 큰 문제가 이 영지주의자들로 인해서 발생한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제 성육신에서 오셨다라는 걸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성육신에서 오셨다는 거 믿지 않으니까 뭐가 문제가 돼요? 십자가의 죽으심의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부활하심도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믿음들이 그 당시에 흩어져 있던 교회들에 이루어졌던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시에 복음 전도자들의 어떤 모습이 있었냐면, 예전에 우리 교회, 우리나라 이제 초창기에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한 교회에서 사역하는 사역자들도 있었지만 지역 교회들을 이제 다니면서 순회 전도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그런 문제들이 이제 교회들에게 이제 생기기 시작했죠. 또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이 생겼냐면 그걸 또 이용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거짓 교사들이 그런 일들로 이용해서 자신의 욕심을, 자신의 어떤 것들을 챙겼던 사람들도 생겨졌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 죄송합니다. 사도 요한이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시대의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은 예수님을 보고 경험하고 배운 바를 가르치던 시기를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서에 갖고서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바로 어떻게 교회가 이루어가야 되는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1절부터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이제 편지를 요한이 쓰는데 어떻게 씁니까? 장로인 나는 이라고 써요. 보통 우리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들은 어떻습니까? 사도인 바울은 이라고 써서, 그러니까 바울이라는 걸 분명히 밝히죠. 그런데 이 편지는 장로라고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얘기일까요? 그것은 이거예요. 내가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걸 받은 사람은 아는 거예요. 장로라고 하는 말을 하나만 써도 아, 이 누구구나 라는 거를 알았던 사람. 그만큼 뭐가 있어야 됩니까? 가까운 데 있어야 돼요. 가까이. 멀리 있는 사람한테 편지를 써요. 장로인 내가 라고 편지를 썼는데 그 사람이 뭘 알 수가 없으면 관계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장로인 나는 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그만큼 가까운 가운데 있다. 그러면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예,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성들에 대해서 또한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교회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그만큼 가까운 지인이다라고 하는 거죠. 가까운 지인이다.
근데 그들을 어떻게 했다고 얘기합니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뭐 하고 있어요? 사랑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것이 그냥 자신뿐만 아니라 누구도 사랑해요. 모든 교회가 사랑할 만큼 그만큼 사랑이 넘쳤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중부제일교회가 이런 사랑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넘치는 이유가 있어요. 2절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진리가 그 안에 있대요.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사람이 살고 있는 사회라고 이야기할 때 그 사회에는 어떤 이익과 어떤 관계적인 것들을 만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다 제해도 괜찮은 관계가 있다면 그건 사랑의 관계다라는 것이죠. 뭐 계약과 이익으로 되어지는, 관철되어져 있는 사회는 어떻습니까? 따지게 돼요. 계산적이게 되고 그것이 잘못되어질 때 이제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을 빼고 나면 뭐가 남아요? 네, 사랑밖에 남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뭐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서로 상대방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헌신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모시고 살아간다라고 하면 그걸 우리가 우리 안에 사랑이 넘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사랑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각 공동체, 뭐 교회 공동체도 필요하겠지만 가정의 공동체도 마찬가지로 그런 사랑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런 사랑으로 충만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넘치는 교회를 향해서 요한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3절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뭐하고 있어요? 함께 있기다. 예. 요한이 뭘 이야기합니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라고 얘기합니다. 은혜는요, 복음의 시작입니다. 복의 시작. 긍휼은 그 복이 시작되어져서 현실화되어지는 걸 얘기해요. 평강은 복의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하고의 관계가 평안할 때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 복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결과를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복 받았다라고 하는 건 내가 어떤 하나님 앞에 뭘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복 주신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복 받지 않았다면 하나님 앞에 살 수가 없어요. 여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 누구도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깨닫는 요한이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대상이 누굽니까? 너희가 아니라 우리예요. 너희가 아니라 우리. 그러니까 그 공동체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요한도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친밀감으로 인사한 요한이 이제 본론적으로 이야기하는 첫 번째가 바로 이단에 대하여입니다. 4절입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여러분, 요한이 기뻐해요. 왜 기뻐해요? 예, 계명대로 행하니까 기뻐요. 선생님들이 자녀를 볼 때, 그 학생들을 볼 때 기쁜 게 뭡니까? 가르친 것을 잘 따라올 때 기뻐요. 요한이 지금 기쁜 이유가 바로 성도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잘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바라볼 때 기쁨도 바로 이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향해서 속상한 때가 언제입니까? 자신의 이야기가 들려지지 않을 때예요. 자신이 이야기한 것이 반응이 없을 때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속상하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잘 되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그 자녀들이 내 얘기에 잘 반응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은 어때요? 속상할 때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도 우리와 동일한 마음을 갖고 계실 때가 있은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살아야 됩니다. 근데 잘 산다라는 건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뭐 영광 올리고 그런 삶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까 기쁘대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기쁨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권면해요. 어떻게 권면해요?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예.
사실 이 5절 말씀을 제가 같이 읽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는 이제 부녀여 라고 시작을 하고 있지만 헬라어 본문을 보면 이제부터 라고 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부터 새로운 말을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금 집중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에 집중해서 뭘 얘기하냐면 뭐 하래요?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앞에서도 계속 사랑, 사랑, 사랑 얘기했는데 또다시 뭐 얘기해요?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해요. 한경직 목사님 영락교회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건강이 쇠사해서 요양하고 계실 때 많은 목사님들이 한경직 목사님을 찾아와서 위로했다고 합니다. 당시 교계에 정말 어마어마한 목사님들이 이제 그 교회 그 한 목사님을 찾아서 인사하고 병문안을 했던 시기였는데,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모여 계시니까 한 목사님이 한 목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목사님, 여기 많은 목사님들 모여 계시니까 좋은 말씀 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경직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라고 하셨대요. 교계 어마어마한 목사님들이 그 자리에 있는데 그 목사님들 향해서 정말 교계 원로 되시는 한경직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누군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유, 거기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시겠지. 근데 그 말씀을 듣고 많은 목사님들이 돌아가면서 그렇게 고민을 했대요. 아, 평생을 들여서 해야 하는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모습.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평생 잘 살아가야 되는 모습. 그것이 예수님 잘 믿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제롬이 사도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사도 요한이 은퇴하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너무 연로하고 있을 때 그분이 이제 설교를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도 교회 앞에 나와서 한마디 하는 것에 참 많은 사람들이 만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사도 요한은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들이여 서로 사랑하시오. 매번 참 똑같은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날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답니다. 아니, 사도님, 왜 항상 똑같은 말씀하세요? 라고 얘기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것을 잘 실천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안경식 목사님도 그렇고 사도 요한도 그렇고 평생 그분이 갖고 있었던 그 한마디가 바로 이것이었던 것이죠. 예수님 잘 믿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처음부터 있던 계명인 것입니다. 신앙생활 할 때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서로 사랑하는 거 누가 모르나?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근데 여러분, 그냥 살아가는 거하고요, 그 말씀을 실천하고 살아가는 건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 사랑의 개념을 왜곡하지 않고 그 사랑이 분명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건 더욱더 어려운 일인 것이죠. 그래서 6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예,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 사랑은요, 행하는 거예요. 행하는 거. 아, 나 사랑해. 말로 할 수 있는 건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대로 살아가는 건 쉬운 일 아닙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하지만 항상 똑같다라고 얘기할 때 좀 죄송하지만 저 자신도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사랑을 행한다라는 건 쉬운 일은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행할 수 있어요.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행할 수 있어요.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 자신과 관계가 서먹서먹한 사람, 자신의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사랑할 수 있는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가? 예, 쉬운 일 아닌 것이죠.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이 서로 사랑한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이단들의 삶을 잠깐 살펴보십시오. 어떻습니까? 그 이단은 철저하게 자신들의 그 이익에 따라 쫓아가는 사람들.
자신들의 유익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이단들과 대치되는 가장 첫 번째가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말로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뭐가 안 돼요? 행동으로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고상한 일만이 아니에요. 고상한 일만. 특별히 대단한 일, 예, 놀라운 일, 예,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6절 계속 보면 행하라는 것, 행하라. 그러니까 이 행하다라는 걸 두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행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헬라어 원뜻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리저리 걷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리저리 걷다. 여러분, 이 걷는 게 뭐예요? 대단한 게 필요합니까? 어떤 놀라운 기술이 필요해요? 어떤 뭔가 큰 이슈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그냥 걷는 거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일상적인 거잖아요. 네. 우리가 행하는 것은 어떤 거랍니까? 그냥 일상적으로 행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일상적인 걸 뭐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일상적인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걸음을 뗄 때, 우리가 걸음같이 평범하고 당연한 일상 속에서 뭐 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2026년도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어쩌면 그냥 예전부터 들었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2026년도에는 그런 서로 사랑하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대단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의 삶을 보여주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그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서로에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중부제일교회가 그런 사랑으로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삶에 있는 현장에서, 우리 삶에 있는 공동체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살아가기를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우리 결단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2026년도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2026년도에 내가 사랑의 메신저로, 사랑의 향기로 하나님 살아가는 내 인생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결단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 연일간의 강건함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에 직분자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르신 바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대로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영광 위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겠습니다라고 결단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번 주 12일 유초등부 여름 캠프를 시작으로 이제 1월 달 마지막 26일 그리고 2월에 계속해서 중고등부 청년회 수련회가 있을 텐데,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의 영광 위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높음 위에 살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지역의 재개발과 교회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세워져가는 우리 중부제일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 주여 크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깨닫게 하시고.